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2020년 12월에 LG와 삼성이 나란히 2021년 노트북 신제품을 발표하고 판매를 시작하기도 했고, 전통적으로 노트북이 많이 팔리는 시기다 보니 2021년 1월은 다양한 노트북들이 시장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초경량 노트북 시장은 삼성과 LG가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온2나 그램16 등에 대한 관심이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노트북은 삼성에서 나온 이온2 i5 모델입니다. 이온2는 하드웨어 스펙이나 윈도우 10 탑재 유무에 따라서 다양한 옵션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인텔 11세대 i5 1135G7 CPU, 아이리스 Xe 내장 그래픽카드, DDR4 8기가 RAM, PCIe 4세대 NVMe 256기가 SSD, 15.6인치 FHD 해상도의 QLED 디스플레이, 69.7Wh 배터리 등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온2의 옵션은 디스플레이 크기를 13형이냐 15형이냐를 선택하고 나면 외장 그래픽카드 MX450을 탑재했느냐 안 했느냐로 먼저 갈라지고, 다음은 CPU의 등급입니다. MX450 그래픽카드 미탑재 모델로 간다면 i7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고, i3는 내장 그래픽카드가 아이리스 XE가 아니라 UHD 630이기 때문에 조금 뭔가 꺼림칙하죠. 그래서 i5 모델 선택했을 때 기본 옵션에서 퍼포먼스, 발열, 소음 등 전반적인 성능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벤치마크 점수와 게임 성능은 램이 8기가 싱글일 때와 16기가 듀얼일 때 어떻게 다른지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온2 i5 모델 기본 옵션의 가격은 프리도스가 2021년 1월 기준으로 150만원 정도가 되고, 윈도우 10을 포함하면 170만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잠깐 노트북이 화려한 디자인을 추구하는 시기도 있었는데 2020년에도 그랬고 2021년에도 깔끔한 느낌을 주는 심플한 디자인이 주류를 이룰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성 이온2 역시 굉장히 심플해서 미스틱 화이트 색상 위에 삼성 로고 하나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돌려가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봐도 그렇고 펼쳐서 봐도 이보다 더 심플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색상이 화이트라서 심플함이 더 강조되는 것 같아요. 한 가지 우려스러운 점은 때가 잘 타는 재질인 마그네슘 합금에 화이트를 100% 발라버려서 금방 더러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최소한 커버에는 보호필름을 꼭 붙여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측면을 살펴보면 왼쪽에는 전원, HDMI, 썬더볼트 4 USB-C, 3.5mm 오디오 포트가 있고, 오른쪽에는 UFS까지 사용 가능한 마이크로 SD카드 슬롯 두 개의 USB-A 포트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가로로 방열구가 자리 잡고 있고, 힌지를 보면 노트북을 펼칠 때 키보드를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각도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힌지 앞쪽으로도 방열구가 있습니다. 하판도 열어볼게요. 쿨링 팬 1개와 히트 파이프 1개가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 빈 공간이 함께 있어요.
MX450 외장 그래픽카드 탑재 모델은 빈 공간에 쿨링 팬 1개와 히트 파이프 1개가 더 들어갑니다. 오른쪽 아래에는 SSD가 있는데 기본 탑재 SSD 교체 및 추가까지 할 수 있고 기본 8기가 램은 온보드 되어 있고 추가 슬롯이 하나 있어서 추가를 하면 듀얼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때 DDR4만 가능하다고 DDR4 only가 적혀 있네요. 이온2 15.6인치 모델의 크기는 가로 356.1mm, 세로 228mm고 가장 두꺼운 곳을 측정해보면 14.74mm가 나옵니다. 무게도 전자저울에 올려서 측정해보면 1.175kg이 나오고 전원 어댑터를 더해도 1.402kg밖에 되지 않습니다. 무게나 두께를 생각해보면 15.6인치 노트북 중에서는 분명 휴대성은 최고 수준입니다. 가벼운 노트북은 키보드가 좋지 않다는 속설이 항상 맞는 것은 아니지만 삼성의 이온2에는 정말 찰떡 같은 표현입니다. 키보드는 사실 많이 구려요. 기본적으로 keystroke가 짧아서 타건감을 조금이라도 느끼기 힘들어서 키감이 정말 구립니다. 그리고 키 표면이 미끄러워서 키 하나하나를 누를 때 겉도는 느낌이 약간 있고 사용하다 보니까 평소보다 오타가 조금 더 많이 나더라고요. 한마디로 키감을 노트북 구매의 중요 가치로 평가하는 분들은 그냥 이온2는 잊어주시고 긴가민가 한 분들은 오프라인 매장 가서 꼭 체험을 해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키감을 떠나서 지문인식 센서가 이상하게 오른쪽 시프트 키 크기를 줄이면서 들어가 있습니다. 키보드를 설계한 사람이 왼쪽 시프트만 사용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오른쪽 시프트를 많이 쓰는 편이라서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굳이 왜 사용 횟수가 많지 않은 지문인식 센서를 키보드 복판에 넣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밖에 화이트 백라이트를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데 최대로 켰을 때 어두운 곳에서 사용하기 위한 최소한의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터치패드는 비교적 넓은 크기나 부드러운 표면도 마음에 들고 사용성도 충분히 좋습니다. 위치가 숫자 키패드를 제외한 상태에서의 가운데다 보니까 보기에는 조금 이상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사용해보면 위치로 인한 불편함은 딱히 없습니다. 디스플레이는 FHD 해상도를 지원하는 15.6인치 QLED인데 화면 밝기나 색상 표현 등 모든 면에서 충분히 훌륭합니다. 4K 해상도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지만 4K를 지원했다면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갔겠죠. 공식 스펙을 보면 P3 100%를 지원한다고 적혀 있는데 스파이더 X 프로를 이용해서 측정해보면 실제로도 P3 99%가 나옵니다. 오차 범위를 생각해보면 스펙에는 문제가 없고 sRGB 100%, 어도비 RGB 89%, NTSC 87%가 나왔습니다. 화면 밝기는 아웃도어 모드를 켜면 공식 스펙상에는 600니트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직접 측정을 해보니까 684.4니트까지 나왔습니다. 햇빛을 바로 받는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수준의 밝기인데 가벼워서 휴대를 위해 구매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아웃도어 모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도 최대 밝기가 463.3니트가 나왔고 75% 상태에서 225니트가 나와서 평범한 환경에서는 75% 수준에서 사용해도 제법 밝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퍼포먼스를 살펴볼 텐데요. 벤치마크 점수부터 확인합니다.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총점이 1764점이 나오고 그래픽스 스코어가 1964점, physics 스코어가 11510점이 나왔습니다. 시네벤치 R23도 돌려보면 싱글 코어 1293점, 멀티코어 4957점이 나옵니다. 벤치마크 점수가 인텔 11세대 소문에 비해서 조금 낮게 나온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모델이 8기가 램 싱글 채널 구성이고 i5 1135G7에 탑재되어 있는 아이리스 Xe 내장 그래픽카드가 실행 유닛이 80개로 96개를 가지고 있는 i7 1165G7에 비해서는 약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8기가 램을 추가해서 듀얼 채널로 구성한 다음 다시 한번 벤치마크를 돌렸습니다. 이전 결과와 함께 보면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총점이 2969점, 그래픽스 스코어가 3270점으로 상승했고 physics 스코어는 12088점으로 큰 변화는 없습니다. 코어별 인코딩 테스트라고 할 수 있는 시네벤치 R23은 싱글 코어 1303점, 멀티코어 4368점으로 점수 상승이 없습니다. PCIe 4.0 NVMe SSD가 탑재되어서 읽기 쓰기 속도도 체크를 해봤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결과에서 가장 위에 있는 수치를 보면 됩니다. 쓰기 속도는 PCIe 3.0과 비교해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읽기 속도는 1.8배에서 2배까지 빨라졌습니다. 게임 테스트는 노트북의 성능을 확인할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했습니다. 램이 8기가 싱글 채널일 때를 먼저 보여드리고 16기가 듀얼 채널 구성일 때 결과를 이어서 게임별로 보여드립니다. 롤은 처음에 켜니까 전체화면 모드에서 화면이 깜빡이는 현상이 발생해서 수직 동기화를 켜니까 깜빡임 현상이 없어졌습니다. 저만 그런 줄 알고 찾아보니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해결책은 수직 동기화를 켜거나 창모드를 사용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프레임이 60fps 내외로 제한됩니다. 그래서 깜빡임이 있긴 하지만 전체화면 모드에서 가장 높은 설정을 해보면 60에서 80프레임을 유지했고 평균 58프레임 내외, 하위 1%는 20프레임 내외가 나왔습니다. CPU 온도는 75도에서 80도 수준입니다. 16기가 램 듀얼 채널 구성 후 롤을 가장 높음으로 해보면 90에서 100프레임 정도, 평균은 97프레임 내외, 하위 1%는 70프레임 정도가 나옵니다. CPU 온도는 80도에서 83도 정도네요. 전반적으로 롤을 하기에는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조금 더 프레임을 뽑고자 한다면 옵션을 타협하면 되는데 깜빡임 현상이 조금 마음에 걸려요. 그래서 동일 스펙을 가지고 있는 이온2를 한 대 더 구해서 반복 테스트를 했습니다. 다른 노트북에서는 깜빡임 현상이 발생하지는 않아서 불량에 당첨된 것 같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는 분은 롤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드렸으니까 AS센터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오버워치는 중간 옵션이 높음으로 설정을 했는데 게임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최하 옵션으로 낮췄습니다. 프레임 수치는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오버워치를 할 만한 수준이 아닌 것은 크게 변함이 없어요. 10에서 30프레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평균 20프레임대, 하위 1%가 1프레임까지 떨어집니다. CPU 온도는 80도 내외를 왔다 갔다 하네요.
다음 16기가 램 듀얼 채널 최하 옵션에서 50에서 60프레임 정도, 평균 57프레임 내외, 하위 1% 25프레임 내외를 기록했습니다. CPU 온도는 80에서 83도 수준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매우 낮음으로 설정해서 플레이를 했는데 20에서 30프레임 정도가 나오면서 평균 23프레임 내외, 하위 1%는 10프레임 내외가 나왔습니다. 오버워치처럼 게임을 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할만한 수준은 아닙니다. CPU 온도는 롤이나 오버워치와 비슷하게 75도에서 80도 수준이네요. 다음 16기가 램 듀얼 채널 매우 낮음 설정에서 30에서 40프레임 정도, 평균 34프레임 내외, 하위 1% 10프레임 정도가 나옵니다. CPU 온도는 80도 내외입니다. 이온2 i5 기본 옵션은 게임을 하기에는 적합한 모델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벼운 게임인 롤 정도만 즐기는 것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더 고사양 게임을 하고 싶다면 외장 그래픽카드 MX450을 탑재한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혹시나 최소한의 비용만 들여서 성능 향상을 원한다면 8기가 램을 추가해서 16기가 램 듀얼 채널 구성을 하면 확실하게 게임을 조금 더 잘 즐길 수 있다는 것을 프레임의 변화를 통해 보여드렸는데 발열이 조금 더 생기는 것은 감안해야 합니다. 저는 이 정도 차이라면 5만원 투자해서 8기가 램 추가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최고 부하 상태에서의 외부 온도는 배틀그라운드를 켜둔 상태에서 적외선 온도계로 측정을 했는데 40도대를 넘어서 최고 50도까지 기록합니다. 내부 발열 관리는 최고 80도 정도니까 훌륭하진 않아도 그럭저럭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 우리의 손이 닿는 키보드에 올라오는 열이 50도까지 기록을 했으니까 다소 아쉽습니다. 소음 역시 배틀그라운드를 켜둔 상태에서 측정을 했습니다. 조용한 상태에서 42에서 43데시벨 정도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45데시벨 정도면 시끄럽지 않습니다. 체감되는 소음도 이 정도면 괜찮네라는 수준입니다. 배터리는 69.7W를 탑재하고 있고 전원단자로 충전을 할 수도 있고 PD 기능이 있는 USB-C 타입으로 충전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무선 공유 기능이 있는데 터치패드 위에 놔야 하기 때문에 노트북을 사용하면서 동시에 충전하기에는 다소 불편해서 얼마나 사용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급할 때는 제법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이야기하지 않은 그 밖 요소로 외장 스피커가 있는데 외장 스피커는 하단이 아니라 측면에 있습니다. 측면에 있어서 소리가 조금 더 좋기는 한데 막 훌륭한 수준은 아니고 이 정도면 사용해도 괜찮겠다라는 무난한 수준입니다. 삼성의 2021년형 신작 노트북인 이온2는 가격 대비 퍼포먼스만 생각하면 사실 구린 편입니다. 그런데 휴대하기 좋은 무게나 두께, 성능 좋은 디스플레이, 걱정 없는 AS 등을 생각하면 사용 목적을 고려해서 누군가에게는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인 거죠. 제가 보여드린 i5 기본 옵션을 기준으로 해서 램이나 CPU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거나 외장 그래픽카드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온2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물러갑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여기서 잠깐! 꿀단지PD 구독하셨나요? 꿀단지PD를 구독하면 흥미롭고 재미있는 도움이 되는 영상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 한번 보세요. 정말 잘 만들어진 영상이고 이 영상 따끈따끈한 최신 영상입니다.